그리고 임기의 최장기의 연장이라는 부분이 있죠. 정관에 이사의 임기는 3년으로 한다. 단서가 있죠. 다만 임기 중 최종 결산기에 관한 정기주총의 종결시까지 이르기까지 연장된다는 규정을 둔 경우에는 임기가 늘어날 수 있는 걸로 봅니다. 뭐냐? 보세요. 이사 같은 경우 이사 임기는 3년으로 한다. 다만 임기 중 최종 결산기에 관한 정기주주총회 종결시까지 연장한다. 혹은 연장할 수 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거하고 감사 부분을 보면 <clears throat> 법이 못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정관을 달리 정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 임기는 <clears throat> 취임 후 3년 내의 최종 결산기에 관한 정기주총까지, 정기주주총회 종결시까지로 한다. 위에는 법이 3년의 범위 내만 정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의 정관 규정이 되는 것이고, 밑에는 법이 이걸 그냥 못 박았기 때문에 정관에 적혀있다고 또 이대로만 씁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언제 발생을 하느냐 하면, 평상시에는 밑에 부분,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그러니까 결산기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결산기라는 개념을 알아야 되고, 정기주총하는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정기주총, 우리 결산기와 정기주총, 우리 배 나갔을 때 얘기를 한번 드렸었죠. 갔다가 왔을 때예요. 회기가 끝난 날, 돌아온 날. 그러니까 대개는 옛날에는 미리 못 정하죠. 지금은 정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산기를 정관에 정해놓기 때문에 대개 안 그래도 되는데 꼭 어떻게 정하라는 게 없어요. 근데 대부분 국가기관의 결산기하고 맞춥니다. 그래서 국가기관의 회계하고 맞기 때문에 1월 1일부터 12월 31일로 맞춰놔요. 그러면 만약에 우리도 여기에 회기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로 돼 있다. 그러면 이거는 회기 중에 마지막 날을 결산일이라 합니다. 결산기.
이걸 결산기라 합니다. 그리고 정기주총은 그렇게 갔다 오면 어떤 일을 한다고 했죠? 갔다 오면 파티죠. 파티를 해서 그거를 이제 정리할 거 정리해서 돈 다 갚고, 다음에 남는 거 있으면 상여 주고, 그 남은 거 갖고 얼마 남았다라는 보고를 해서 주주들이 막 와서 막 박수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이렇게 가져간다 했잖아요. 그리고서 원래는 해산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다음번에 어떻게 할까? 이런 식으로 간다 했죠. 그러니까 정기주총에서 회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배당도 해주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정기주총은 이거는 결산을 보는 날, 결산 승인을 해준 권한이 있습니다. 정기주총만. 그러면 이 결산기로부터 정기주총이 열려야 하는 시기. 옛날 같은 경우는 정기주총 외에는 있을 수가 없죠. 배가 갔다 오지 않는 중간에 주주들이 모여서 뭐 할 거예요? 연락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임시주총이 없었어요. 정기주총만 있었고, 그래서 정기주총은 법이 하라고 한 주총이에요. 임시주총은 지금은 그거보다는 통신수단 발달하고 연락되니까, 그러니까 그 회사 같은 경우는 중간에 필요하면 열어라. 대표이사 들어와서 한다면. 그러니까 정기주총 법이 정한 주총인데 열려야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언제냐? 결산기, 직전 결산기, 그러니까 최종 결산이랄게. 최종 결산기 직전에 결산기로부터 3개월 내. 자, 그러니까 이게 결산기면은 언제부터? 1월 1일부터 3월 31일 사이까지는 꼭 해야 되고, 3월 30일 이후에는 정기주총을 개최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그 시기를 놓치면 3월 31일에 끝난 걸로 보는 거예요, 정기주총이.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열지 않았다 하더라도 3월 30일 이후에는 끝난 것으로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1월 다음에 1월 1일부터 3월 31일 사이에 열리게 됩니다. 실제로는 정기주총은. 자, 요 두 개쯤은 좀 기억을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사임기는 3년으로 한다. 그러면 계산법은 간단해요. 취임한 날짜 2016년도 5월 20일 취임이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2019년도 5월 20일 임기 만료예요. 이렇게 계산하면 간단하죠. 그런데 왜 굳이 다만이라는 얘기를 썼을까?